안녕하세요. 동작소방서 여성안전리더 유영희입니다. 여러분들 MT들 많이 가보셨죠?
네.
MT 가서 캠프파이어 할 때 주로 어떤 노래들을 부르셨나요?
연가요.
연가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비바람이 치던 바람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네, 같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는 즐겁고 신나서 불렀던 노래인데 가사 내용을 살펴보면 비바람이 몰아쳐서 내님이 못 온다는 슬픈 노래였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도 비바람이 불면 어떻게 해야 할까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태풍의 발생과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 태풍 발생 시 안전한 행동 요령에 대해서 살펴봄으로써 사고 없이 안전한 생활을 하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잘 아시겠어요?
네. 네, 태풍 이름이요.
네, 맞습니다. 태풍 이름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시아 태풍협회에 제출한 10개의 태풍 이름인데요. 그 중에서 매미가 안 보이네요. 매미 태풍 들어보셨죠?
네.
매미 태풍과 같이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준 태풍 이름은 다시는 오지 말라는 의미에서 그 이름을 삭제해버립니다. 태풍, 큰 바람이란 뜻인데 그럼 어느 정도의 세기를 우리는 태풍이라고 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해요.
네, 최대 풍속이 초당 17m 이상일 때 우리는 태풍이라고 합니다. 바람의 세기를 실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것 같이 우산이 뒤집어질 때는 10m 정도의 바람의 세기입니다. 그렇다면 초당 17m 이상일 땐 얼마나 센지 잘 아시겠죠?
네.
태풍은 발생 초부터 소멸할 때까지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돌고 있는데 이렇게 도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태풍은 열대성 저기압에서 생성이 돼서 저기압이기 때문에 고기압으로부터 유입되는 공기와 수증기가 동방 상승해서 태풍이 형성이 됩니다. 태풍은 오른쪽, 왼쪽 피해가 틀린데요. 어느 쪽이 피해가 더 클까요?
오른쪽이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입니다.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오른쪽은 태풍이 부는 방향과 유입된 찬 공기의 방향이 같기 때문에 세력이 훨씬 커지고, 왼쪽은 태풍이 부는 방향과 유입된 찬 공기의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세력이 약해집니다. 우리나라의 태풍 피해가 큰 지역이 강원도, 경상도 지역인 것만 봐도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피해를 주는 태풍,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태풍이 발생하기 전에는 양수기나 비상식량 등을 준비해 주시고 하수구, 집 주변 등을 깨끗이 청소해서 배수를 원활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바람이 세게 불 경우에는 위험하므로 창문 주변에는 가지 말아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상단에 테이프를 붙이게 되면 유리창에 압력이 세져서 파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신문을 붙이고 물뿌리개를 이용해서 신문을 적셔주게 되면 태풍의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 태풍이 왔을 때는 가급적 외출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재난방송을 청취해야 합니다. 침수된 도로에서 무리하게 운행을 하다가 안타까운 버스 사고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고요. 또 나머지 버스 운전기사 정모 씨를 포함해서 4, 5명이 실종된 상태입니다. 그 물을 보면 거의 건물도 흙탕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한치 앞이 안 보이는 흙탕물인데요.
피해자도 잇따랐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앞모양이.
정말 안타깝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 정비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전기, 가스, 수도 등은 매우 위험하므로 전문가에게 안전점검을 의뢰하시고 환기나 청소를 깨끗이 해서 전염병과 같은 2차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이 사진은 2005년 9월에 미국 남부 지역을 강타한 초대형 허리케인 카트리나에 의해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입은 후 뉴올리언스주에서 시민들이 직접 Evac Spot이라는 구조 거점 시설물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사람이 한 손을 높이 든 모양의 4m 높이의 철제 구조물로 재해 시 무조건 여기로 모이면 곧 구조될 수 있다는 구조 거점 시설물입니다. 재난 발생 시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도와주는 자원봉사단체들도 주로 이곳에서 활동을 합니다. 올해 초 세월호 침몰 사건 시 재난 현장에서 우왕좌왕 했던 것을 교훈 삼아 우리나라도 태풍 같은 재난 발생 시 이렇게 직접적인 피해 구호를 위한 구조 거점을 지정해서 시민들을 도와주고 재난에 대한 악몽을 잊지 말자는 사회적 약속을 형성할 수 있는 시설물을 지역구별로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첫 번째, 태풍의 오른쪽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남부와 영동 지역은 철저히 더 대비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전 대비를 철저히 해서 태풍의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세 번째, 외국 사례처럼 재해구조 거점 시설물을 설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강의를 총종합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풍초 똥팔사 많이 들어보셨죠?
네.
화투판에서 먹을 게 없을 때 내는 우선순위죠. 모든 일에는 이렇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태풍과 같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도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서 대처한다면 태풍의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